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티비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올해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수도권 서부 칠 대 뉴스, 제가 올린 동영상 중에 관심이 가장 많았던 내용으로 제작해봤습니다. 제 주관적인 판단이 많이 들어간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일곱 가지, 어, 주제를 뽑았는데요. 첫 번째 오 호선 연장, 두 번째가 김포 서울 편입 인천 서구 행정구역 개편, 삼 번이 구 호선 공항철도 직결, 사 번이 주차장 붕괴 사건, 오 번이 서부권 분양권 시장 극과 극, 육 번 GTXD-Y 서부권 급행 광역철도, 칠 번 인천지하철 이 호선 고양연장 예비 타당성 조사 선정. 자, 이 일곱 가지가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관심이 가장 많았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호선 연장 김포 인천 갈등 속 표류. 어, 십이월 말이 아직 며칠 남았습니다만 십이월 말에까지 발표하겠다는 게 아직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고, 음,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어떤 안도 선택되지 않았고 어떤 안이 선택된다 하더라도, 어, 지자체에서 합의해주기가 어려운 그런 언론 기사들이 연일 보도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사월 이후 총선 때까지 끌고 가지 않을까 이런, 어, 우려 섞인 생각이 나오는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모두 다 이 내용은 알고 있으니까 뭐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김포시안과 인천시안이 나눠져 있는데 서로 합의를 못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대광위가 십이월 며칠 안 남았지만 빨리, 예, 안을 발표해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뉴스인데요. 김포 서울 편입 추진, 인천 서구 행정구역 개편안. 자, 먼저 김포가 서울의 편입을 추진하면서 크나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어, 이러면서 지금 다른, 어, 서울과 붙어있는, 어, 경기도 지자체들도, 어, 서울과 편입해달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인천시 행정구역도 개편안이 뭐 발표가 됐습니다. 인천 서구의 인구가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는데 지금 검단구로, 어, 분구 예정이죠. 그리고 중구가 영종구로 바뀌면서 또 나머지 동구, 중구가 합쳐지면서 제물포구로 이렇게 합쳐지는 이런 행정구역 개편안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어, 호재 소식인데요. 구 호선 공항철도 직결. 이게 이십, 이십삼 년인가 이 년 만에, 어, 타결된 내용입니다. 어, 순차적으로 이뤄진다면 이천이십칠 년, 어, 탈 수 있다는 예정인데요. 이, 여기 보시면, 어, 일 잘하시는 국회의원도 있습니다. 이 배준영 의원님 어느 소속인지 제가, 어, 그건 모릅니다. 국민의힘인지, 어, 저기, 어, 민주당인지 모르지만 이분 어쨌든 끝까지 추적해서 그 결실을 어쨌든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천시민연합에서 감사패를 전달하는 이런 훈훈한 장면이 이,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자, 김포공항역에서부터 어, 구 호선을 이 공항철도 선에 직결을 해서, 어, 인천공항까지 가는 안입니다. 이 안으로 가면, 어, 이 서부권 사람들이 이제 환승하지 않고 강남까지 쭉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노선입니다. 지금 다만 조금 불편한 것은 그 시간 간격이 큰데 그 간격은 아마 사용자가 많다면, 이용자가 많다면 그 간격은 계속 줄어들고 이 도입되는 열차를, 어, 늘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희망을 좀 갖고 있습니다. 자, 사 번 안타까운 소식이죠. 엘에이치지에스 주차장 붕괴 사건이 검단 신도시의 아파트 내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사건이었고 제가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세 차례 정도 찍어드렸고 최종 이제 합의는 해서, 어, 보상안을 이제 받아들였죠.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런 보상안 주요 내용이 있고, 원래 이게 제대로 지어졌다면 지금쯤 입주하셔야 됐을 텐데 참 안타까운 일인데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아파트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어져서 지역의 지에스 자이가 다시, 어, 브랜드명도 회복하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잘 지어지기를 바라겠고요. 또 이것으로 인해서 또 조금 피해받는 주변 단지들에 대해서도 피해 보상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오 년간 공사를 할 텐데 소음, 분진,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들은 또, 어, 불이익을 좀 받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파트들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자, 서부권 분양권 시장 극과 극이었습니다. 분상제가 이 지역과 분상제가 아닌 지역이 있었는데, 어, 제가 그 이 다섯 개, 이 대해서 여섯 개네요. 여섯 개에 대해서 이 분양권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어, 아마 결과가 확연히 달랐죠. 원당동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 같은 경우는 평균 이십 대 일로, 어, 분양가도 적정했고 인기가 많았습니다. 백일 역세권이었죠. 검단 일 호선 연장 사업의 백일 역세권이었고요. 검, 검단 롯데캐슬 넥스트엘 같은 경우는 평균 백십일 점 백십일 대 일이 나오면서 굉장히 높은 경쟁률이 나왔고 이것도 초역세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역과 붙어 있는, 그리고 이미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은 들어와서 이제 좀 고생을 덜 하는 거죠. 초기 입주자들은 어, 고생을 좀 하는데, 그래서 굉장히 경쟁률이 높았고요. 제일풍경채 사 차 같은 경우는 아주 소량입니다만 일부 미분양이 났었죠. 일단은 이 역세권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인기가 시들했고, 즉 왕로프, 왕길역 로얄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조금 높았습니다. 후분양이었고 지금 미분양된 상황에서 지금 이 미분양을 털어내려고 열심히 진행 중입니다. 일단은 어, 분양가가 너무 높았습니다. 서-, 커뮤니티나 서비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 어, 입지가 야-, 다소 약했다는 생각입니다.
중흥 S클래스도 검단 신도시 이거 지금 아직 사전청약이고 십이월 달 이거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백삼 역세권이고요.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 분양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이런 분양가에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도 사실은 청약을 넣으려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주택자이긴 하지만, 어, 굉장히 좋은 위치여서 여기도 한번 넣어볼 생각이고요. 고촌자이 김포 같은 경우도 여기도 후분양 단지였는데 김포에서 가장 높은 분양가로, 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분양가가 조금 높은 것 같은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미분양이 되었고 여기도 지금, 어, 이 미분양 소진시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서부권 분양권 시장에서, 어, 분상제 지역이거나 역세권인 경우는 인기가 많은 반면 역세권이 아니고 분양가가 높았던 데는, 어, 인기가 시들했고 미분양이었습니다. 자, 지티엑스디 Y자 노선과 서부권 급행광역철도 예타입니다. 자, 지티엑스디 Y자 노선 이것도 뭐 연말에나 내년 초에 대통령이 직접 발표하겠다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어, 이것도 빨리 발표, 어, 십이월에, 어, 발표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상황상, 어, 십이월에 발표를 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 호선도 발표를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티엑스디 Y자 노선 이거 발표가 늦-, 늦어지지 않을까, 연, 내년 초로 늦어지지 않을까 생각이고, 이 지티엑스 이도, 어, 같이 좀 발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서부권의 교통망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부 다, 다, 어, 잘, 어, 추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서부권 급행 광역철도 예타면제 그 대상 사업에 선정이 되었죠. 어, 김포 장기에서부터 일단 부천 운동장까지 되어 있지만 이게 용산 서울역까지 가는 이 지티엑스비 노선을 활용해서 같이 공용으로 가서 하는, 어, 사업이었습니다. 지금 향후 계획으로 보면은, 어, 지금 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확충 통합계획 연구 용역을 완료했는데 아직 발표 안 하고 있는 거고, 예, 예비타당성 조사 지금 완료가 됐고, 이, 이, 이 향후 계획입니다. 이십사 년. 그리고 개통이 이천삼십삼 년 개통으로 예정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어쨌든 이 Y자 노선 발표되기 전까지는 충분히 진전을 이뤄가지고 빨리빨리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고양 연장 예비타당성 조사 선정이 되었죠. 이게 칠월 이십일 날 예, 예비타당성 대상 선정이 됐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어, 이거는, 어, 이천, 어, 언론에서 이천삼십 년에서 어, 빠르면 이천삼십 년, 늦은 건 이천삼십사 년인데, 어, 제가 이것도 영상 찍어드렸습니다만 이천삼십 년은 조금 너무 이른 것 같고요. 이제 불과 육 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 이천삼십사 년 되기 전에 좀 앞당겨서 이천삼십이 년이라든지 이렇게 좀 빨리 진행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거는 인천, 김포, 고양시까지 세 도시가 연결되는 전철입니다.
어, 이 도시를 통해서 어, 수도권 서울로 들어가진 않지만 주요 그, 그 여기에 뭐죠? 연계할 수 있는 역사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검단에서도 환승역이 있고 김포에서도 걸포북변 환승이 되고 또 지티엑스 에이와도 어, 환승이 되기 때문에 이 역을 통해서도 서로 간의 어, 이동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진행이 빨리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것도 또 추가 소식이 나오면 제가 영상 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수, 수도권, 서부권 일곱 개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서부권 철도 추진 사업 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곧 좋은 소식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서부권 관련 교통 소식이나 분양 소식 열심히 잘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잘 보내시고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